Потом it out, потом it out, Novogratz is bullish. Потом it out, let us go to moon.
자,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자, 제가 코로나 걸리고 한 달 동안 비트코인 시황을 좀 남기지 못했었는데, 자, 오늘 10월 16일 비트코인 시황 오랜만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한 달 전에 약 10월 18일쯤이었죠. 자, 이때부터를 한번 복귀를 해보자면, 자, 여기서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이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. 그리고 이제 좀 추가 상승이 나와주고 나서 그 후로부터는 좀 영상을 올리지 못했었어요. 그리고 텔레그램에 이제 비트코인이 큰 그림으로 한 번 더 올라가는 게 남았다라는 거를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, 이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죠. 이때가 9월 27일에 추석 연휴쯤에 이런 식으로 한 파동 더 오르는 거. 그래서 28K 중후반까지 오르는 파동이 남았다라는 거를 이제 큰 그림을 좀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약 이 부분 28.6K 부분까지는 비트코인이 한 번 더 상승을 해줬고요. 라이브도 한번 켰었죠. 이때 제가 여기서 4시간봉 시그널이 뜨면서 이렇게 좀 크게 오르고 있다. 하지만 여기쯤 올라왔을 때는 조금씩 이제는 매수하기보다는 다시 또 매도를 보는 쪽으로 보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 후에 이제 제가 또 영상을 올리려고 했었는데, 그래서 이게 여기는 이 부분부터 4시간봉 숏 시그널이 뜨면은 하락이 나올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여기서부터 뜨면은 영상을 좀 올리겠다 말씀드렸는데, 제가 상태가 좋지 않아서 올리지는 못했었고요. 그 후에 제가 텔레그램에 좀 남겨드렸죠. 텔레그램에 남겨드렸던 게 여기에 시그널이 떴다. 4시간봉 시그널 출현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, 자, 여기서 이렇게 점점 내려와 준 모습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제가 보고 있는 현재 상황 모습, 그리고 주말 동안 제가 이 본 모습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, 우선적으로 저는 여기 이 큰 그림 속 고점을 찍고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를 이제 내려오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현재 요 과정에 와 있다, 이 과정에 와 있다 라고 보고 있고, 내려오면서 이제 채널 속에서 이제 반등을 계속하면서 이렇게 좀 자발트들이 좀 올라주고 있는데, 현재 보고 있는 방법들은 이제 큰 시장에서 봤을 때, 크게 봤을 때 시장이 이제 25에서 29, 이 박스권을 이렇게 형성을 해서 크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시총이 큰 코인보다는 이제 좀 자발트들을 좀 참고해서 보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. 고점은 넘기기 좀 어려워 보인다. 그래서 28.6K 여기는 넘기기 어려워 보이고 이 부분은 여기서 고점을 찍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는 이제 1시간 후에 이제 시세 상승을 한 번 더 이번 주에 한 번 더 해줄 거라고 좀 봤었고, 오늘 아침 이렇게 조금, 그리고 오늘 새벽부터 해서 좀 올라와 준 모습입니다. 그래서 현재는 비트코인 롱 가진 것도 다 익절을 해준 상태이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더 한번 저항 구간을 보고 숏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구간을 보려면 이제 1시간 봉에서 지금 여기서 하락 시그널이 나와 주었죠. 그러면 여기서 한번 더 올랐을 때 여기서 1시간 봉 하락 divergence가 걸린다면 여기는 충분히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모습이 형성이 되면서 이렇게 하락을 이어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중장기적 관점에 있어서 비트코인이 과연 여기서 이대로 오르는가에 대해서 조금씩 가끔 계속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려보면은 그거는 여기를 이 하락 추세를 완전히 넘고 나서 생각해도 늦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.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1, 2, 3, 4, 5가 나오고 ABC 후에 다시 한번 하락 1, 2, 3, 4, 5 파동으로 나와서 23K 후반까지는 내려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지금 자발트들이 좀 뛰고 있지만 여기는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올라타는 거, 올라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막 급하게 올라타는 것만 좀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지금으로서는 조금씩 물량을 줄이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 이 구간을 넘어선다면 그때는 이제 선물 같은 경우는 숏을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고 있고요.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넘는다고 해서 뭐 매수 잡기보다는 이렇게 이 보라색 하락 추세선까지 완전하게 돌파를 했을 때 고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메인 관점은 그대로 이렇게 지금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크게 봤을 때 최소한 23K 후반 여기까지는 다시 한번 내렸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우리는 매수를 한번 생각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현재로서는 지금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비트코인 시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